제가 바로바로 이 따단 망치 드니까 무섭나? 따단 이렇게 팔찌를 만들려고 왔습니다. 냥! 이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에는 승은이라는 저의 이름을 쓰고 안에는 저의 생일 001227 그리고 우리 반딧불과 첫 시작을 한 190410을 새겨보도록 할게요. 이게 자세히 보면 이렇게 글씨가 새겨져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거꾸로 해서 망치로 새겨주는 거예요. 오! 어! 가로로, 아니, 그러니까 세로로 새겼는데 가로로 새겼어요. 팔찌 하려면 동그랗게 해야 돼가지고 이걸로 유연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날카로우면 손목이 찼을 때 아프잖아요. 그래서 모서리를 갈아주는 겁니다. 이렇게. 요렇게.
체인을 연결을 해서 팔목에 맞춰서 길이를 한번 잡아볼게요. 네, 이 정도로 잡아드릴 거예요.
네. 좀 어두운 색깔이 나은지 아니면 그냥 이렇게 은색이 나은지 너무 고민되는걸요? 어두운 걸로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답정너라고 하죠? 이게 까매지는 물이래요.
그러면 바로 까매지죠.
오.
유황 온천이랑 비슷한 성분이어서 끼고 온천에 들어가면 다시 이렇게 까매져요.
아, 진짜요?
물기만 닦아드릴게요. 물에 한번 헹군 거라서.
팔찌를 샤워시킬 차례예요, 지금. 수세미로 팔찌 때리기 놀이. 팔찌야, 너무 까매지지 말거라. 이제 이 고리 할 차례입니다. 무광이 좋나요? 유광이 좋나요? 이게 광이 있는 거고 이게 광이 없는 거. 반딧불 무광으로 하겠습니다. 예, 저 무광으로.
그럼 이렇게 끝이에요.
네. 아, 정말요?
네, 무광이시면 이렇게 끝입니다.
여러분, 끝이 났답니다. 짜잔! 여기 안에는 제가 망친 저의 생일과 망치지 않은 저희 반딧불과 밴디트의 생일을 적었습니다. 냥! 반딧불 이렇게 팔찌를 만들어 봤는데 이거 반딧불의 제가 선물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매일 차고 다닐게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행복한 생일을 만들어주셔서. 그러면 반딧불, 전 이만 이걸 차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